자, 스크래치가 뭔가요? 이거는 미국에서 만든 프로그래밍 언어인데요. 프로그래밍 언어가 생각보다 만들기 어렵습니다. 딱 보면은 다 영어로 써져 있어요. 근데 영어로 써 있다고 해도 자세히 보면 명령어라서 별 차이 없는데 프로그래밍 언어를 처음 본 친구들은 이게 뭐야? 너무 무섭겠죠. 그래서 엠아이티에서 이렇게 그림으로 된 블록으로 만들어진 스크래치라는 것을 나오게끔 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나요? 스크래치 영어로 써도 되고 그냥 스크래치라고 치셔도 됩니다. 엔터를 쳐볼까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스크래치 하면은 어 뭐 자동차 스크래치 난 거, 뭐 스크래치 그림 그리는 거 했는데 워낙 유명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래치 엠아이티라고 처음 나올 거예요. 어 근데 선생님 저는 안 나와요 하는 친구들은 스크래치하고 옆에 코딩이라고 써주면은 스크래치 이렇게 처음 부분이 나옵니다. 엠아이티라고 써져 있는 것이 스크래치 부분인데요. 스크래치 엠아이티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어, 선생님은 로그인이 되어 있네요. 제가 로그아웃을 하고 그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너무 크다 화면이. 그럼 선생님이 그럼 쭉 구, 구경을 해볼까요? 이렇게 만들기, 탐험하기, 아이디어 소개라는 것이 있는데요. 쭉쭉 내려보면은 특집 프로젝트, 특집 스튜디오, 디자인 스튜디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공유한 스크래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누가 했는지. 그러면은 스크래치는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들어올 수 있느냐? 아니에요. 우리 컴퓨터에 설치해서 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컴퓨터 온라인으로 하는 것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오프라인은 우리 기왕이면은 내가 한 거 자랑하고 다른 사람 한 것도 좀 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에서 하는 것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럼 제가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죠? 스크래치 가입을 하셔야지 되겠죠. 여기, 여기 스크래치 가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크래치 가입을 들어가시면요. 설명되어 있는 대로 작성을 하면 되는데요. 사용자 이름 만들기는 닉네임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이름으로 슈퍼 천재라고 이름을 지을까요? 근데 선생님은 슈퍼 천재보다 영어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스크래치 안에는 한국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슈퍼 스마트라고 할게요. 스마트 하고요. 비밀번호 각자 원하시는 대로 어, 누가 이미 사용하고 있어요. 다른 역시 사람이 생각하는 게 똑같아. 그래서 슈퍼 기린이라고 해요. 선생님이 기린 선생님 슈퍼 기린. 기린은 한국말이니까요. 기린은 기린의 영어는 giraffe죠. 그렇기 때문에 슈퍼 기린이라고 하고요. 비밀번호 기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네, 다음을 누르시면요. 나라 선택을 하는 건데 이렇게 크게 영향은 없지만 우리 당당한 한국 사람이라고 이렇게 해야지 되겠죠.
Korea Republic입니다. 이건 북한이에요. 우리 남한 사람이니까 Korea Republic 눌러주셔야지 되고요. 다음 화면은 생년월일 할 건데 선생님은 일월 해서 나이가 많죠. 음, 팔십 뭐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하셔도요. 다음 눌러주신 다음에 여자, 남자, non-binary, 다른 성별 놀라지 마세요. <laughs> 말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선택을 해도 상관, 나 다른 성별, 로봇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참 재밌죠? 저는 선생님이 여자라고 하겠습니다. 하고 이메일은, 이메일은 자기가 사용하는 이메일을 꼭 넣으셔야지 됩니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비밀번호, 아이디 다 기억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메일을요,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자전거, 이거 왜 로봇인지 아닌지 보려고 하거든요. 자전거들인 것들을 잘 선택을 해야지 되고요. 어, 내가 잘못 선택했나? 아, 여기 또 있다. 또 새로운 거에서 자전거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하면은 이메일에 이거 뭐 비밀번호 저장할 거냐고 하는데 내 컴퓨터 아닌데 저장하시면 큰일 납니다. 내 컴퓨터면 저장하셔도 돼요. 근데 아닌 경우는 사용하지 않음을 누르셔야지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제가 스크래치 가이드라인을 해서 이렇게 설명도 해주고 있죠. 쭉쭉쭉쭉쭉 하고 하시면 다 준비가 됐어요. 근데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메일 확인을 하라고 되어 있죠. 이메일 확인을 하라는 거는 제 이메일로 들어가서요. 이렇게 스크래치에서 이메일이 와 있을 거예요. 스크래치 눌러 가, 눌러서 들어가시면요. Confirm my account를 누르시면은 여기 아까 전에 보였던 뭔가 이메일로 컨펌 받으라는 게 없어졌죠. 어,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할 게 뭐죠? 스크래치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뭔가를 만들려고 하려면요. 만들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스크래치의 구도와 저장 방법, 간단한 것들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볼게요.